BTN 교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대한불교조계종 제7교구 수덕사 말사인 당진 영랑사가 템플스테이와 연계해 지역 관광명소를 함께 탐방하는 템플스테이 플러스원 투어를 7월부터 12월까지 매주 토요일 실시합니다. 동참 문의는 영랑사 템플스테이 사무실 041-353-8053번입니다. 안양 수리산 용화사에서는 오는 8월 22일 백중을 맞아 조상 영가 등을 접수받고 부모님과 태아 영가 합동천도제를 봉행합니다. 사바세계에 오신 용화 미륵부처님께서 한 가정단 특별히 한 구씩 특별 천도를 해드리니 문의하여 접수하시기 바랍니다. 법화경 사경수행도량 정혜선원에서는 어려운 코로나 시대 온 세상 모든 생명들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하며 법화경 인경 아미타 부처님 복장불사를 모연합니다. 모연된 불사금의 10%는 회향실천의 일환으로 취약계층 지원 후원금으로 쓰입니다. 동참 문의는 02-971-4426번입니다. 달마의 좋은 기운이 가득한 청평 달마공원 관음사에서는 각자의 생년월일에 맞는 해피 달마도를 그려드립니다. 김류현 달마도를 집에 걸어두고 기도하시면 가피를 입고 소원 성취할 수 있습니다. 해피 달마도 문의는 031-585-0888번입니다. 부처님과 행복한 만남, 부산 대광명사에서는 공부하는 날을 진행합니다. 매주 수요일 주 야간에는 육조단경반을, 매주 목요일 주 야간에는 화엄경 입법 개품반을 주지 목종 스님께서 직접 강의하십니다. 새봄을 맞아 부처님과의 행복한 만남 이뤄보시기 바랍니다. 문의는 051-742-7610번입니다.